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아, 이번 영상은 신레전드 스토리를 클리어 보겠습니다. 신레전드 스토리에서 시작을 알리는 아침이에요. 여기서 이제 리비도의 해방을 클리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좀비 그 미니 사이클론 나오고 고대종 타조 나오죠. 고대종 타조. 아, 고대종 타조가 나오는데 일단 샤먼킹 좀 갖고 왔어요. 아, 샤먼 칸이네. 샤먼, 샤먼 칸이네요. 샤먼 칸. 가끔 속성을 가진 적을 날려버려 느리게 한다. 원거리 범위 공격. 이게 원거리 범위 공격이래 가지고 제가 좀비한테 들어가고, 아, 얘, 얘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겠습니다. 예, 그래서 미타마도 갖고 왔고 원거리 범위 공격. 자, 그러면은 얘들을 가지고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. 도령 끼고 할게요. 도령 끼고, 자, 리비도 해방입니다. 리비도 해방. 아, 여기는 그게 나와요. 그 고대종 타조. 아, 이거 고대종 타조가 좀 성가신데, 자, 타조를 좀 잘 잡아야 되는데, 자, 일단, 자, 살뭉이 나오죠. 살뭉이. 자, 살뭉이는? 살뭉이는 캉캉이가 폴짝? 아, 좋아요. 자, 폴, 폴짝? 아, 좋아요. 자, 울슈레를, 어, 울슈레를 뭘 뽑아야 되나? 어, 자, 버로우를 할, 자, 버로우를 하죠. 버로우를 하면은, 일단, 폴짝? 아, 자, 아, 돈 많이 벌었네? 자, 돈 많이 벌었어요. 아, 울슈레 하나를 뽑아야 될 것 같은데? 어, 아, 뭘 뽑지? 아, 자, 미타마, 아야, 미타마가 아니라 그거. 저기, 아, 얘, 이름 까먹었다. 자, 아무튼. 어, 얘가 공격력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가 보네? 아, 미타마 맞죠? 자, 아, 미타마 맞죠? 그 다음에, 자, 샤먼칸. 자, 할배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, 어, 캐맨라이징. 아, 야, 참, 참, 참. 자, 자, 우르스로 뽑, 자, 아, 얘, 얘 이름 뭐더라? 아, 우리르, 우리르. 자, 우리르도, 우리르도 뽑았고. 아, 바르스, 아, 참, 바르스 뽑아야 된다. 바르스. 바르스가 고대종 매직해요. 일단 우슈렌 다 뽑았는데, 우슈레? 자, 우슈렌 다 뽑았어요. 야, 야, 어딜, 어딜 들어가려고. 자, 자, 다시 이제 꺼내놓고. 아, 저, 아, 잠깐만. 제 빨간 해마. 야, 빨간 해마 저 문제인데, 빨간 해마? 빨간 해마가 뒤에서, 자, 고대종, 자, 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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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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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 야, 타조, 타조, 타조. 자, 지금 좀, 자, 잠깐만. 지금 좀비를 뭐로 잡아야 되지? 좀비? 어, 좀비, 좀비를 뭐로 잡아야 되지? 아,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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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, 자, 좀비가, 아, 야, 자, 자, 일단, 일단, 자, 조, 자, 또, 조, 좀비 또 나왔죠, 좀비? 아, 야구맨, 야구맨? 자, 야구맨이 지금 좀비한테, 자, 아, 좋아, 잘 맞고 있어요. Nice, nice, nice. 야, 자, 자, 좋아요. 나이스, 나이스. 좋아요, 나이스. 어, 잠깐만. 지금 고기 방패가, 아, 자, 자, 캉캉, 캉캉. 자, 캉캉. 어, 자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브라보, 브라보. 자, 지금 타조가 잡, 잡혔죠, 타조가? 어, 이게 막, 아이, 막 앞에, 앞에서 지금 좀비가 막 저렇게 있으니까, 아, 시선이 분산돼가지고 지금, 어, 정신없네, 정신이. 와, 어, 정신이 없다, 정신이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